박려은입니다. 오늘은 수박화채 먹방을 하겠습니다. 엄마랑 같이 할 거예요. 먼저 사이다 먼저 먹을까요? 이 국물 정제는 사이다. 너무 맛있음. 짱 맛있음. 자, 이제 수박을 먹겠습니다. 맛있겠지?
사이다. 사이다 너무 많이 안 먹어?
국물 마셔.
이빨 빼구나.
국물.
이빨 뺐구나 하나. 이빨 빼놨구나.
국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 맛있다.
맛있지?
국물의 맛은?
응?
국물의 맛은 100점! 와, 참, 이 수박은 딱 내 스타일이야. 딱 내 스타일 보여? 응. 참 맛있어서 이거 저 옷이거든요. 이것으로 수박 먹방 끝내겠습니다. 이따가 다 먹고 먹은 소감을 말하겠습니다. 이상 박여은이었습니다.